그래서 우리가 미래에 대해 고민해 봐야 하는 겁니다. 유발 하라리의 호모데우스를 웰다잉의 관점에서 함께 살펴볼까요? 호모데우스는 인류 진화의 다음 단계와 영생을 향한 인간의 끝없는 욕망을 탐구하는 책이죠. 그런데 이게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 그리고 죽음을 맞이하는 방식에 어떤 의미를 던져줄까요? 웰다잉 전문가로서 저는 우리의 미래를 이해하는 것이 삶에 피할 수 없는 마지막 순간을 평온하게 받아들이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하라리는 언젠가 기술이 죽음을 정복할 수도 있다고 말하지만 과연 그것이 우리에게 진정한 의미의 행복을 가져다 줄까요? 다가올 미래를 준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이 순간의 소중함을 잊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하겠죠. 웰다잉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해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